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요즘 같은 때에 안구 건조증과 같은 눈 관련 질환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으십니다. 눈 건강하면 떠오르는 슈퍼푸드가 있는데요. 안토시아닌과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과일, 블루베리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. 새콤달콤한 작은 보라색 알맹이 속에 어떤 영양이 숨어 있는지 살펴볼까요? 블루베리는 눈 건강뿐만 아니라 노화를 방지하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서 성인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장수국가로 유명한 핀란드에서는 자녀를 어린 시절부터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야생 블루베리를 섭취하게 한다고 하는데요. 생 블루베리를 구입할 때는 검푸른색이 선명하고 과실 겉면이 탱글탱글한 것이 좋다고 하고요. 흰 가루가 골고루 묻어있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플레인 요구르트와 함께 먹는 게 좋다는데요. 요구르트와 함께 먹으면 블루베리의 비타민 E 흡수율을 높여준다고 하고요. 단, 우유랑 먹는 것은 우유의 단백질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다니까요. 따로 드시는 게 더 좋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